박범계입니다. 장관님, 저한테도 그렇습니다. 그렇습니다. 좀 해보세요.
그렇게 질문해 주시면 제가 그렇게 하겠습니다.
좋아요. 아까 우리 김의겸 의원님이 질문한 것 중에 정순신 부실검증 관련해서 책임을 느낀다, 책임이 있다, 다른 거죠?
그게 뭐 큰 차이가 있는지 모르겠습니다만
그러면 책임이 있다 이렇게 하는 의미로 내가 받아들여도 되겠어요?
구조적 문제이고 반복될 수 있는 문제이지만 책임감을 가지고 개선점을 찾겠다는 취지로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그건 더 후퇴한 것 같은데, 책임을 느낀다 보다? 아니에요?
해석하시면 되겠습니다.
예, 좋아요. 법무부 장관이니까 마음은 콩밭에 가 계시지만 법률적 견해를 좀 한번 묻고 시행령 얘기를 물어봅시다. 윤석열 대통령이 대일 매국 외교와 관련해서 우리 대법원이 두 번에 걸쳐서 판결을 내린 건 아시죠? 생각을 해봐야 되겠습니까?
김능환 대법관 판결과 그 이후의 판결을 말씀하시는 거죠?
소부에서 한번 2018년에 2013, 12년에 내렸고 2018년에 전합채에서 내렸어요. 전합채 때는 주심 대법관이 김능환 대법관이 아니고 김소영 대법관이에요. 그런데 윤석열 대통령께서 정부의 입장과 다른 대법원 판결이다 이렇게 얘기를 하셨는데 우리 법무부 장관도 정부의 입장과 다른 대법원 판결이니까 지키지 않아도 된다 이런 생각을 갖고 계십니까?
예. 저는 그 대법원 판결 관련해 가지고 예, 짤막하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짤막하게 한번 해보세요. 오케이.
대법원 판결 관련해 가지고 관련 수사를 했던 사람이니까 내용을 잘 알고 있고요.
예.
거기에 대해서 판결은 당연히 존중돼야 되는 문제라고 생각합니다.
존중돼야 된다. 대통령과 생각이 다르시네요. 자, 일제가
대통령께서 그 취지에서 어떤 취지로 말씀하셨는지는 제가 잘 모르겠습니다.
법무부 장관이 제일 가까우신 분인데 그 대통령 말씀을 잘 알아듣고 늘 체크를 하셔야지 모른다 하면 되겠어요.
뭐 개인적으로 가깝다고 말씀하시는 건 적절하지 않고요.
자, 알겠어요. 일본 법원이 말이에요. 한일 합방에 따라 조선반도를 일본의 영토로 해 그 통치하에 두었고, 즉 한반도를 자기네 땅으로 두었고, 당시 법제에서 국민징용령, 즉 일제징용령을 얘기합니다. 에 기초한 징용은 불법행위라 할 수 없다. 일본 법원이 이렇게 판단했어요. 처음 듣는 얘기죠?
예, 저희 국민의 생각과 국민이 갖고 있는 어떤 확신과 다른 이야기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 피해자들이 대법원에 소를 제기한 거고 법원에 소를 제기했고 대법원에서 하급심과 다른 판단을 두 차례에 걸쳐서 낸 겁니다. 그래서 대법원 판결은 존중돼야 될 뿐만 아니라 지켜져야 된다. 그런데 이번에 정부의 방침은 그러한 대법원 판결에 정면으로 위반된다. 삼권 분립의 위배다. 저는 그렇게 생각하는데 바로 답이 안 나오시겠네요. 뒤에
아닙니다. 바로 답을 드릴 수 있습니다.
해보세요.
예,
제 의견을 들으셨어요 방금?
첫째로 제가 그 양승태 전 대법원장 등이 관여된 당시에 사법행정권 남용 사건에서 그 사건에 정부가 개입하려 한 부분을 제가 엄히 보고 영장까지 쳤던 사람입니다.
알아요. 수사한 거 알고 있어요. 예.
그러니까 저는 대법원 판결과 거기에 독립성을 대단히 중시합니다만, 그렇지만 대통령의 결단은 어떤 미래로 가자는 대승적 판단으로 저는 이해하고 있습니다. 그걸 넘어서는 차원에서 제가 더 말씀드릴 부분은 없습니다.
똑같네요. 자, 시행령 얘기해 봅시다.
각하에서 실질적인 판단이 없었다고 보는데 우리 장관께서 검사가 아니다. 일단 첫째, 지휘감독권에 관한 규정도 아니다. 그래서 운동장에 들어와서 축구할 공찰 자격이 없다. 그래서 각하한 거예요. 한 페이지도 안 됩니다. 명확한 이야기이기 때문에. 두 번째, 검사들의 권한도 헌법상의 12조에 의해서 그것이 태생되는 수사기소권이 아니고 그것은 국회가 만드는 법률에 의해서 잉태되는 권한에 불과하기 때문에 그것은 어느 기관에 특정할 수도 없는 것이고 입법으로 얼마든지 자유롭게 조정할 수 있다라는 것이 이번 헌법재판소의 의견입니다.
말씀드릴까요?
알고 계시죠?
제가 말씀드릴까요? 예, 네 분의 의견이 달랐다.
그러세요. 한 30초만 해보세요. 30.
그리고 장관과 검사의 헌법적 권한이 있다는 걸 인정했다는 부분도 좀 중시해야 될 것 같고요. 그리고 다수 의견도 헌법상 규정된 권한이 아니라고 말하기 어렵다는 취지도 되어 있다는 점도 있습니다. 그런데 중요한 것은 이 쟁송은 검사의 권한을 확인하기 위한 것이 아니라 국민을 범죄로부터 보호하기 위해 한 것입니다. 그러기 위해서 실질적인 답을 들을 수 있는 여러 가지 청구인으로서 청구했던 것이고요.
자, 좋아요.
오히려 국민들께서 답을 듣지 못해서 상당히 안타깝게 생각하실 것 같습니다.
오늘 장관께서 마약, 조폭, 마약 깡패, 위증무고 이런 것만 얘기했는데 장관의 시행령으로 원상회복한 수사권 중에 왜 직권남용이나 허위공문서 작성이나 일부 선거법 위반 범죄는 왜 얘기 안 하십니까?
더 얘기할 수도 있습니다. 부정부패인 선거법 위반을 수사하면 안 됩니까? 왜 안 됩니까?
역시 질문에 질문으로 답을 하시네. 좋아요.
아니요, 전 답입니다.
자, 그러면 장관께서 감사하고 존중한다고 하는 그 장관 편을 들었다고 보는 4명의 헌법재판관 중에 3분의 재판관들이 장관은 수사권을 달라고 하는데 이분들이 헌법 12조에 의해서 검사의 수사기소권이 헌법적 권능이라 하더라도 그것은 수사권을 위한 권능이 아니라 인권의 옹호자, 적법 절차의 통제자, 사법 통제의 주재자로서의 검사의 지위를 얘기한 것이 제가 장관할 때 들어보세요.
당연히 저도 공감하는 말입니다. 예.
제가 장관할 때 노다지 하는 얘기입니다.
예.
근데 장관은 주구장창 수사권만 얘기하는 거예요. 우리 수사의 칼을 달라. 수사의 칼을 갖고 있는 다른 기관에 대해서 검사가 인권보호기관으로서 어떻게 사법통제를 하겠다는 얘기는 한마디도 없고 칼만 달라, 칼만 달라. 남이 든 칼을 제대로 쓰고 잘못 쓰면 안 된다라고 엄히 따져 물어야 될 검사의 지위를 헌재가 확인했는데 우리에게 칼을 주시오, 칼을 주시오만 반복해서 얘기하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번 헌재 판결을 잘못 읽고 있다 이 말이에요. 소수 의견에 의하더라도.
고발인 이의신청권 같은 경우 폐지 같은 경우는 경찰 단계에서 수사가 종결됨으로써 나올 수 있는 인권 피해, 국민의 인권 피해를 검찰이 리뷰할 수 있어야 한다는 취지입니다. 제 취지가 뭐가 다릅니까? 저는 이 점에 대해서는 지금 위원님과 제가 다른 말씀을 하고 있지는 않다고 생각합니다.
네.